엄마, 나 입양된 거 맞죠? 이천이십사 년 여름, 서른다섯 살 딸이 나에게 물었습니다. 그 순간 삼십오 년간 감춰온 비밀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대답해야 했습니다. 더 이상 숨길 수 없었습니다. 그래. 맞아. 이것은 삼십오 년 동안 비밀을 안고 살아온 한 여자의 고백입니다. 그리고 진실을 말하기까지의 긴 여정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진솔한 이야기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름은 최수진, 천구백육십 년생, 올해 예순네 살입니다. 이야기는 천구백팔십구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때 나는 스물아홉 살이었습니다. 결혼한 지 삼 년째였습니다. 남편과 나는 아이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아이가 생기지 않았습니다. 일 년, 이 년, 삼 년 병원을 다니며 검사를 받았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나는 아이를 가질 수 없는 몸이었습니다. 자궁기형, 선천적인 문제였습니다. 그날 병원을 나오며 무너졌습니다. 나는 엄마가 될 수 없구나. 남편은 위로했습니다. 괜찮아. 우리 둘이 잘 살면 되지. 하지만 나는 괜찮지 않았습니다. 시댁의 압박이 시작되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매번 물었습니다. 아직도 소식이 없니? 병원은 다녀봤니? 한약을 먹어봐라. 나는 사실을 말할 수 없었습니다. 제가 아이를 가질 수 없는 몸이에요. 그 말을 하면 어떻게 될까? 이혼 압박, 남편의 재혼? 두려웠습니다. 일 년이 더 지났습니다. 시댁의 압박은 더 심해졌습니다. 대를 이어야 하는데 며느리가 할 일을 하지 못하면. 어느 날 시어머니가 말했습니다. 수진아, 입양을 생각해 봐라. 입양요? 그래. 친척 중에 아는 사람이 있어. 처음에는 거부감이 들었습니다. 입양. 그것은 내가 아이를 낳지 못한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 하지만 다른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남편과 의논했습니다. 여보, 우리 입양할까? 당신이 원한다면. 천구백팔십구 년 가을 입양기관을 찾아갔습니다. 여러 절차를 거쳤습니다. 서류, 면접, 상담. 그리고 십이월 한 아기를 소개받았습니다. 생후 세 개월 된 여자아이. 처음 안았을 때의 그 느낌. 작고 따뜻했습니다. 눈물이 났습니다.
이 아이를 내 딸로 키우겠어. 입양 절차를 마쳤습니다. 법적으로 우리 딸이 되었습니다. 이름은 최지은. 하지만 그때 결정을 했습니다. 아이에게 입양 사실을 알리지 말자. 왜 그런 결정을 했을까요? 첫째, 아이를 보호하고 싶었습니다. 입양아라는 낙인. 학교에서 놀림 받을까봐. 상처받을까봐. 둘째, 나 자신을 보호하고 싶었습니다. 입양 사실을 밝히면 내가 아이를 낳지 못한다는 것도 밝혀집니다. 그것이 두려웠습니다. 셋째, 완벽한 가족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입양이 아닌 진짜 엄마와 딸. 그렇게 믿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비밀로 했습니다. 출생신고도 우리 친딸처럼 했습니다. 병원 기록도 만들었습니다. 완벽한 위장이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도 숨겼습니다. 우리 딸 예쁘죠? 엄마 닮았네. 그런 말을 들으면 미소 지었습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찔렸습니다. 지은이는 잘 자랐습니다. 밝고 건강한 아이였습니다. 엄마. 그 목소리를 들을 때마다 행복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죄책감도 느꼈습니다. 지은이가 다섯 살 때였습니다. 엄마, 나 어디서 났어요? 엄마 배 속에서 났지. 거짓말이었습니다. 일곱 살 때. 엄마, 나 낳을 때 아팠어요? 응, 아팠지. 근데 너를 보니까 다 괜찮았어. 또 거짓말이었습니다. 거짓말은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하나의 거짓말을 유지하기 위해 또 다른 거짓말을 해야 했습니다. 지은이가 초등학교에 입학했습니다. 학교에서 가족 사진을 그려오라는 숙제가 있었습니다. 지은이는 우리 가족을 그렸습니다. 우리 가족은 사랑해요. 그 그림을 보며 울었습니다. 행복한 눈물인 동시에 죄책감의 눈물이었습니다. 중학생이 되었을 때 지은이는 생물 시간에 유전을 배웠습니다. 집에 와서 물었습니다. 엄마, 엄마는 쌍꺼풀이 있고 아빠도 쌍꺼풀이 있는데 왜 나는 없어요? 그런 것도 있어. 유전이 복잡하거든. 애매하게 넘어갔습니다. 고등학생이 되었을 때 지은이는 혈액형 검사를 했습니다. 엄마, 나 O형이래요. 근데 엄마 아빠는 둘 다 O형이잖아요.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아, 그래? 검사 결과가 잘못 나온 것 아닐까? 또 둘러댔습니다. 하지만 지은이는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인터넷으로 찾아봤을 것입니다. O형 부모에게서 O형 자녀가 나올 수 없다는 것을. 그날 밤 지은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나는 알았습니다. 아이가 무언가 눈치챘다는 것을. 대학생이 되었습니다. 지은이는 집을 떠나 기숙사에서 살았습니다. 연락은 뜸했습니다. 가끔 전화하면 대화가 어색했습니다. 잘 지내니? 네, 잘 지내요. 밥은 잘 먹고? 네. 짧은 대답뿐이었습니다. 무언가 잘못되어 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는 여전히 비밀을 지켰습니다. 지금 말하면 어떻게 될까? 이미 이십오 년을 속였는데. 지은이가 서른 살이 되었습니다. 결혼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좋은 사람을 만났습니다. 결혼 준비를 하면서 서류가 필요했습니다. 가족관계증명서, 주민등록등본. 지은이가 서류를 떼러 갔습니다. 그리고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출생신고 날짜와 실제 생년월일이 달랐던 것입니다. 입양 절차상 약간의 오차가 있었습니다. 지은이는 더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입양 기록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여름, 지은이가 집을 찾아왔습니다. 표정이 심각했습니다. 엄마, 나 입양된 거 맞죠? 그 순간 시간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삼십오 년, 삼십오 년간 감춰온 비밀이 무너지는 순간 나는 대답해야 했습니다. 더 이상 거짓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 맞아. 침묵. 긴 침묵. 지은이가 물었습니다. 왜 말 안 했어요? 미안해. 나는 삼십오 년 동안 속였어요. 삼십오 년 동안. 지은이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분노인지 슬픔인지. 엄마라고 믿었어요. 진짜 엄마라고. 나는 내 진짜 엄마야. 아니에요. 거짓말쟁이에요. 지은이는 울면서 나갔습니다. 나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며칠 동안 연락이 없었습니다. 전화해도 받지 않았습니다. 문자를 보내도 답이 없었습니다. 일주일 후 지은이가 다시 왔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침착해 보였습니다.
엄마, 아니 수진 씨. 그 호칭이 가슴을 찔렀습니다. 이야기 좀 해요. 처음부터 끝까지. 나는 모든 것을 말했습니다. 내가 아이를 가질 수 없었던 것. 입양하게 된 경위. 비밀로 하기로 결정한 이유. 삼십오 년간 거짓말한 것. 다 말하고 나니 후련하면서도 두려웠습니다. 지은이가 말했습니다. 이해는 가요. 왜 그랬는지. 하지만 용서는 안 돼요. 아직은. 삼십오 년은 너무 길어요. 내 정체성이 뭔가요? 나는 누구예요? 나는 누구한테서 태어난 거예요? 내 진짜 부모는 누구예요? 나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입양기관에서 받은 정보는 최소한이었습니다. 생모의 이름, 나이 정도. 그것도 가명일 수 있었습니다. 찾을 수 있어요? 모르겠어. 찾아볼 수는 있어. 그날부터 우리는 생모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입양기관에 연락했습니다. 하지만 삼십오 년 전 기록은 불완전했습니다. 몇 달이 지났습니다. 관계는 여전히 어색했습니다. 지은이는 나를 엄마라고 부르지 않았습니다. 수진 씨라고 불렀습니다. 그것이 가장 아팠습니다. 삼십오 년간 엄마라고 불렀던 아이가 이제는 나를 타인처럼 대하는 것. 하지만 이것이 내가 받아야 할 대가였습니다. 거짓말의 대가. 이천이십사 년 가을, 입양기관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생모를 찾았다고. 생모는 육십 대 중반의 여성이었습니다. 지은이를 낳았을 때 열여덟 살이었습니다. 미혼모였습니다. 만남이 주선되었습니다. 지은이와 생모의 만남. 나도 함께 갔습니다. 카페에서 만났습니다. 생모는 떨고 있었습니다. 지은이도 떨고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색한 인사. 생모가 말했습니다. 미안해. 널 지킬 수 없었어. 열여덟 살이었고 혼자였어. 너를 보낼 수밖에 없었어. 하지만 단 하루도 너를 잊은 적이 없어. 늘 궁금했어. 잘 자랐는지 행복한지. 지은이는 울고 있었습니다. 생모도 울고 있었습니다. 나도 울고 있었습니다. 원망하지 않아요. 지은이가 말했습니다. 어려운 결정이었을 거예요. 그 순간 나는 깨달았습니다. 지은이는 성숙한 어른이 되어 있었습니다. 생모와 지은이는 몇 번 더 만났습니다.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과거에 대해, 현재에 대해. 그리고 어느 날 지은이가 나에게 말했습니다. 엄마. 오랜만에 듣는 그 호칭. 생모를 만났지만 엄마는 엄마예요. 삼십오 년 동안 저를 키운 건 엄마니까요. 눈물이 났습니다. 고마워. 정말 고마워. 하지만 지은이가 이어서 말했습니다. 거짓말은 용서할 수 없어요. 아직은 시간이 필요해요. 알겠어. 기다릴게. 그로부터 몇 달이 지났습니다. 지은이는 결혼했습니다. 남편에게는 모든 사실을 말했습니다. 남편은 이해하고 받아들였습니다. 결혼식 날, 지은이는 나를 엄마라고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생모도 초대했습니다. 제 또 다른 엄마라고 소개했습니다. 두 명의 엄마. 한 명은 낳아준 엄마. 한 명은 키워준 엄마. 지은이는 두 엄마를 모두 사랑하기로 했습니다. 그날 생모가 나에게 말했습니다. 고마워요. 우리 딸 잘 키워줘서. 아니에요. 제가 감사하죠. 우리는 손을 잡았습니다. 두 엄마의 손. 이제 이천이십오 년 초. 비밀을 밝힌 지 여섯 개월이 지났습니다. 관계는 조금씩 회복되고 있습니다. 완벽하지는 않지만 나아지고 있습니다. 지은이는 여전히 가끔 상처받습니다. 왜 진작 말하지 않았어요? 그럴 때마다 나는 사과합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하지만 대화는 이어집니다. 예전에는 비밀이 가로막았지만 이제는 진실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지난 삼십오 년을 돌아봅니다. 후회하는 것들. 첫째, 처음부터 진실을 말하지 않은 것. 어렸을 때 말했다면 지은이는 자연스럽게 받아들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삼십오 년을 숨겼기에 배신감이 더 컸습니다. 둘째, 완벽한 가족을 만들려고 한 것. 완벽한 가족이란 없습니다. 입양 가족도 진짜 가족입니다. 숨길 필요가 없었습니다. 셋째, 지은이의 권리를 빼앗은 것. 자신의 뿌리를 알 권리. 그것을 삼십오 년간 빼앗았습니다. 하지만 배운 것들도 있습니다. 첫째, 진실의 중요성. 거짓말은 언젠가 드러납니다. 그리고 더 큰 상처를 남깁니다. 진실을 말하는 것이 용기 있는 일입니다. 둘째, 용서의 힘. 지은이는 나를 용서하기로 했습니다.
시간이 걸리지만 가능합니다. 셋째, 사랑의 다양한 형태. 혈연이 아니어도 사랑은 진짜입니다. 삼십오 년간 함께한 시간이 거짓은 아닙니다. 넷째, 정체성의 복잡성. 지은이는 이제 두 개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입양아이면서 동시에 우리 딸, 생모의 딸이면서 동시에 나의 딸. 그 모든 것이 지은이입니다. 이제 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혹시 나와 같은 비밀을 가진 분들께 진실을 말하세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입니다. 두렵겠지만 말해야 합니다. 비밀은 관계를 갉아먹습니다. 진실만이 진짜 관계를 만듭니다. 그리고 입양아 분들께 당신의 정체성을 부정하지 마세요. 입양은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두 배로 사랑받은 아이입니다. 낳아준 부모와 키워준 부모, 생모, 생부분들께 후회하지 마세요. 어려운 결정이었을 것입니다. 그 결정으로 아이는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양부모 분들께 자신 있게 사랑하세요. 혈연이 아니어도 당신은 진짜 부모입니다. 마지막으로 지은이에게 사랑하는 딸, 삼십오 년간 거짓말해서 미안해. 하지만 삼십오 년간 사랑한 것은 진심이었어. 너는 내 딸이야. 입양이든 아니든 너는 내 딸이야. 그것만은 변하지 않아. 시간이 걸리겠지만 언젠가 완전히 용서해 줄 수 있기를. 그때까지 나는 기다릴게. 사랑한다, 지은아. 지금까지 삶의 고백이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비밀을 안고 계신 모든 분들께, 그리고 진실을 알고 싶어 하시는 모든 분들께 작은 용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진실은 때로 고통스럽지만 그것만이 진짜 치유를 가져옵니다. 용기 내어 진실을 말하세요. 그리고 용기 내어 용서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많은 진솔한 이야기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진실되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